메타인지 Q. 호기심 갖기. 눈이 내리지 않았는데 어떻게 눈이 쌓였을까? 물이 얼음으로 변한 걸까? 트리에 쌓인 눈이 어떻게 녹지 않을까? 메타인지 ON. 탐구하기.
트리에 쌓인 것은 눈이 아니라 결정화 현상으로 생긴 명반 알갱이들이에요.
결정화 현상이 뭐야?
결정화 현상이란 물처럼 흐르는 상태의 물질이 손으로 잡을 수 있는 알갱이를 만드는 것이에요. 물이 마르면 물속에 녹아있던 명반이 다시 딱딱하게 굳어 알갱이가 돼요.
아하, 물이 마르면서 녹아있던 명반이 알갱이가 되는구나. 결정화 현상을 어디에서 볼 수 있을까?
우리 주변에서도 결정화 현상을 볼 수 있어요. 과일청은 과일을 설탕에 담가 숙성시킨 것이에요. 결정화 현상으로 과일청 안에 있는 설탕이 굳어 알갱이가 생겨요. 꿀은 꿀벌이 꽃에서 빨아들여 벌집 속에 모아두는 것이에요. 실내 온도가 낮은 곳에서 꿀을 보관하면 결정화 현상으로 굳어져요. 구름 속 작은 물방울이 땅으로 떨어질 때 차가운 공기를 만나면 결정화 현상으로 알갱이가 되어 눈이 내려요. 돋보기나 현미경으로 예쁜 눈 결정체를 볼 수 있어요.
메타인지 ON. 경험하기.
눈꽃트리를 만들어 서서히 나타나는 결정을 관찰해요. 준비물, 케이스, 트리 도안, 스포이트, 명반, 원리 스티커. 케이스의 좁은 바닥에 명반을 넣어요. 따뜻한 물을 넣고 저으며 명반을 녹여요. 트리를 엇갈려 끼운 뒤 케이스 안에 X자 모양으로 세워요. 스포이트를 이용해 명반을 녹인 물을 뿌려 완전히 적셔요. 뚜껑을 닫고 원리 스티커를 붙인 뒤 1에서 2일 후 트리에 피어난 명반 결정을 관찰해요.
메타인지 up. 확인하기.
물처럼 흐르는 상태의 물질이 손으로 잡을 수 있는 알갱이를 만드는 현상은 무엇인가요?
결정화 현상이란 물처럼 흐르는 상태의 물질이 손으로 잡을 수 있는 알갱이를 만드는 현상이에요.
결정화 현상으로 인해 물이 마르면 물속에 녹아있던 명반이 어떻게 되나요?
물 속에 녹아있던 명반이 딱딱하게 굳어요.
크리스마스 트리, 어떤 나무를 사용할까? 12월이 되면 반짝이는 조명으로 꾸며진 크리스마스 트리를 쉽게 볼 수 있어요. 예쁜 크리스마스 트리는 어떤 나무를 사용할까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가장 인기 있게 사용되는 크리스마스 트리는 전나무예요. 그런데 이 전나무의 원산지는 바로 우리나라예요. 정확히는 구상나무라고 하고 1920년 미국의 한 식물학자가 제주도를 방문했다가 처음 발견한 뒤부터 널리 알려지게 되었어요. 많은 사람이 전나무를 좋아하는 이유는 나무의 모양이 위로 올라갈수록 점점 뾰족해서 마치 신과 가까워지는 느낌을 받기 때문이라고 해요. 또 전나무는 추위에 강해서 어디서나 한겨울 크리스마스 트리로 사용할 수 있어서 인기가 많아요. 최근에는 전나무를 도시에서 쉽게 찾아보기 어려워 인조나무를 사용해 크리스마스 트리를 꾸민답니다. 다가오는 크리스마스에 설레는 마음으로 트리를 꾸며보세요.